다양한 습식 청소기 비교 분석, 대여 후기, 블랙앤데커, 비셀, 미홀 활용법 소개. 오 위입니다. 블랙앤데커 핸디 청소기로 깨끗하고 편리하게 젖은 먼지도 문제없이 무선이라 더 자유로워요. 산뜻한 그린 색상이 기분까지 좋게 만들어주네요. 사 위입니다. 디월트 청소기 먼지봉투로 청소가 더 편리해져요. 디엑스브이에이 십구 마이너스 사천이백사는 강력한 흡입력과 간편한 교체로 청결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디엑스브이 이십 에스, 디엑스브이 삼십 에스에이 호환. 삼 위입니다. 비셀 스팟클린 하이드로스팀으로 삼 일 동안 깨끗하게 패브릭 소파, 매트리스, 침구까지 묵은 때를 시원하게 청소하세요. 주문 다음날 바로 발송됩니다. 이만 사천오백 원으로 편리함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비셀 스팟클린 대여로 깨끗한 일상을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소파, 매트리스까지 완벽하게 청소하세요. 리뷰 이벤트 참여하고 삼 일 동안 쾌적함을 누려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미홀 패브릭 청소기로 깨끗한 일상을 사십 퍼센트 특별 할인가로 만나는 기회. 지금 바로 칠만 오백 원에 장만하세요. 렌탈 검색은 이제 그만. 산뜻한 우리 집을.